시간에는 십사 번 문제 무리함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보면 에프엑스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케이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데, 사실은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 문제가 나오면 역함수를 이용하지 말고 y는 x라는 이 함수를 이용해야 돼요. 왜냐하면 그래프를 한번 잠깐 여기 옆에 그려보면, 자, 어, y는 x를 그리고, 자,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무리함수다 라고 하면 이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바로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 모양이 된다는 말은 바로 무리함수와 그 역함수의 만나는 교점이 반드시 y는 x 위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무리함수와 그 역함수를 이용할 필요 없이 y는 x와 첫 번째 무리함수를 이용해서 교점을 확인하면, 그러면 그게 교점의 개수도 되고 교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역함수는 무시하고 그냥 이 함수와 y는 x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, 음, 지금 쌤이 그래프를 하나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면, 이렇게 그리면 얘는 지금 교점이 몇 개예요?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죠. 그러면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도록 먼저 y는 x의 그래프를 그리고, y는 x의 그래프를 그리고, 그리고 이 함수의 그래프를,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, 일단은 어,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여기 삼이라고 쓰고, 어, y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을 하는데 y축 방향으로 k만큼 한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이동을 했다 곧 하면, 그러면 여기 교점이 두 개가 나오겠죠. 그러면은 얘가 k가 돼서 이 점의 좌표가 삼, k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, 교점이 두 개니까 가장 흔한 생각이, 쉽게 하는 생각이, 일단 연립을 해서 누구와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K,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k와 x를 연립해서, 그리고 나서 만약에 얘가 이 차 방정식이 된다면, 이 차 방정식이 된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되겠구나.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겠구나, 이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이 차 방정식이 되는 이유는 k를 우변으로 이항해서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은 엑스 마이너스 k라고 쓰고 양변을 제곱을 해줍니다. 양변을 제곱을 하면 좌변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들 우변으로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쓴 다음에, 자, 판별식 d를 한번 써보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갈로 k제곱 플러스 삼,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해보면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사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크다. 자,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사라지고 사 케이, 자, 얘들 두 개 결합하면 마이너스 십일이 돼서 우변으로 넘기면은 플러스 십일, k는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. 자, k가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라고 하니까 아, k 값이 사분의 십일보다 크면서 점점 위로 올라가면 교점이 두 개가 되는데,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올라가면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. 즉, 어, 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바로 삼 콤마 삼인데 k의 값이 삼 콤마 삼, 그러니까 k의 값이 삼이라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때까지 교점이 두 개가 됩니다. 그래서 k의 값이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. 자, 아이쌤, 이 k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에 없는데 왜 포함시켜줘요? 라고 하면 어, 단순히 이 이 차 방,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를 썼을 때 얘를 양변 제곱하는 순간 이 그래프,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위로만 볼록한 그래프가 아니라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. 이런 그래프가 돼서 어, k의 값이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바로 그래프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지금 쌤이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하냐면, 예전에 쌤이 공부할 때도 아니 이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왜 갑자기 생겼지? 여기 지금 분명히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되는데 라고 생각했을 때 제곱을 하면서 이 생각지도 못했던 아래쪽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교점이 두 개가 생깁니다. 근데 제곱하기 전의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y는 x 사이의 교점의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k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써서 k는 사분의 십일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바로 실수 k 값의 범위가 됩니다.